무슨 꽃이야, 오빠?
모르지?
어머, 진짜.
아프리카 꽃.
이게 나팔꽃 같이 생겼는데, 오빠. 와, 대박. 나 이런 꽃 처음 봤어, 오빠.
난 종류 같은데?
하여튼, 난 종류인데, 이 꽃 보는 분들은 이 올해 운 좋은 거야, 이거.
야, 이거 신기하다.
이야, 역시 아프리카 뭐 달라도 달라. 달라? 달라, 달라. <laughs> 오빠.
응?
토끼 같아. 이야.
뭐지 이건?
우와, 에미나이 발전했다, 오빠. 응?
응?
응? 에미나이, 그죠? 반경 사십사 킬로미터밖에 못 다니던 에미나이, 지금 세상에 좁다게 다니네. 아프리카? 그거 멀지 않더라. 이틀만 오면 되더라. 북한에서는 오빠 함경도에서 평양까지 일주일 걸리잖아. 응? 근데 뭐, 한반도에서 아프리카 오는데 이틀?
양호하네.
양호하네. 이야, 꽃도 참 희한하지, 오빠. 난 처음에 고추가 달린 줄 알았다, 저기. 빨간 고추인가? 아, 이렇게 보면 고추 같지 않아, 오빠?
하늘고추?
하늘 고추인 줄 알았다? 근데 저게 꽃이네. 아, 좋다.